안녕하세요. 아쌈픽쳐입니다. 재물운이라고 하셨는데 크게 제가 도움을 드릴 건 없고 그냥 이럴지도 모르니 이런 쪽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정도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잠시만요. 지금 뭔가 하시는 일이 정확히 정해져 있다기보다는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재물에 관련되어 있는 어떠한 것들은. 근데 이제 다방면으로 능력이 다방면으로 있다라고 할 수도 있고 좀 중구난방하다라고 할 수도 있는 상태로 보이는데, 조금 재물운이 트이려면 좀 생각을 지금과는 좀 다르게, 지금과는 좀 많이 다르게, 그리고 역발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가장 피해야 할 거는 얻은 것과 잃은 것이 있을 때 잃은 것을 먼저 쳐다보는 자신의 상황, 그것 때문에 좀 자책을 많이 하시거나 좀 실수에 대한 좀 트라우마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여러 가지로 욕심도 능력도 많으신 분이니까요. 근데 다만 뭔가 진전이 없을 때는 생각을 좀 거꾸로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러다 보면 이제 자신이 원하는 거는 얻게 되는데 전부 다는 아니에요. 좀 이 여러 가지 중에 적어도 한두 개쯤은 스스로 원하게 되는데, 스스로 얻게 되는데, 그게 문제가 뭐냐면 이제 스스로가 이걸 얻었지만 잃어버린 거에 대한 생각을 좀 떨쳐내지 못한다? 좀 그게 좀 재물운에 좀 가로막힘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나면은 또 뭔가를 하나를 얻고 나면 그 다음 것을 얻으려고 움직이는 자세 같은 건 좀 좋아 보여요. 다만 그렇게 움직여도 진전이 그렇게 빠르진 않을 것 같으니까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해서 좀 느긋한 마음으로 진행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정도입니다. 끝. 자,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늘상 말씀드리지만 구독은 사랑이고요. 좋아요는 따봉입니다. 뿅.